문제부터 한번 읽어보자.
아,
레벨 쓰리예요, 레벨 쓰리.
와.
그래서 저희 학교 쌤이 집에서 공부 열심히 하래요.
네.
어, 맞아. 그거 인강 올라온다는데.
인가?
뭐 인간 몰라?
응, 막 니로 어디에 막 인강 올라온대. 그거 봐, 그거 보래.
리로스클.
다 개소리 같아.
아니야, 교육청에서 하는 거야.
아는 척 좀 하지 마, 니.
미안.
교육청 지침사항이야, 그게.
아, 진짜요?
우리만 다니는 게 너무 많이 잘하다.
그럼 경제 수학도 올라와.
모르겠어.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모르겠는데.
야, 그럼 시험 늦어지냐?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이런 경우가 한 번도 없었거든. 애들 개학이 미뤄진다거나 뭔가 병으로 인해서, 전염병으로 인해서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
맞죠.
야, 우리 특별한 거라고.
저, 저주받은 거지.
고삼 때.
자, 시끄러워요.
음.
빨리 봐요. 일 번 문제 이해하세요.
네.
일 분 드리겠습니다.
엑스케이 제곱.
쉬, 속으로.
네.
응?
속으로, 속으로.
이거 식 있어요, 쌤.
사진으로 보내.
어?
사진으로 보내.
십삼 기가야 캡처해서 보내.
또 카트해야지, 조만간.
어?
카트해야지.
아, 씨발, 야, 노트북을 카드 못하겠어, 저거. 개족 같아.
왜?
씨발, 하면 윈도우 키 눌러가지고. 씨발, 개족 같아. 음.
아니, 나한테 참여당했잖아. 저 저번에 할 때.
미안해, 내가 안 값일게. 씨발.
야, 너 우정민이랑 너 개빡칠걸?
왜? 지나가가.
내가 우정민 하잖아?
응.
내가 빡쳐가지고 그런 적이 진짜로. 미친 잘 다니고 있거든? 갑자기 그냥 직구를 탁 끌어가지고 차를 돌아, 돌려버렸네.
개족 같아, 그거. 아니, 그거 존나 많더라. 초보 말고 보통만 가잖아? 시작하자마자 그래.
응.
진짜 개족같더라, 그거.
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니까 막아 그냥.
개족같아, 그거.
우정민 맨날 그래.
아, 진짜 처음부터 막 지쳐져서 한 바퀴 돌다 보니까 지쳐져. 처음부터 지쳐져. 개족같아, 씨발. 앞에 다른 새끼들 막 존나 멀리 가 있고.
그때 우정민이랑 나랑 최성민이랑 나랑 우정이랑 했거든?
응.
근데 와.
네, 문제 다 이해했습니다.
자, 문제 다 이해했어요?
네.
네. 자, 그러면 봅시다.
원.
좌표 평면이 열 개의 점이 있어. 그 열 개의 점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텐까지 이렇게 있는데 그 점들이 어떻게 찍혀 있는지는 모르고, 모르고 일단 가조건, 나조건을 조금 살펴보면 가조건, 나조건은 뭐냐면 가조건은 어떤 점이든지 간에 모든 점들의 x값들의 제곱의 합은 백으로 끝난다. <clears throat> 됐니? 그 다음 y값들의 제곱의 합도 오십으로 끝난다. 맞니?
네.
예. 자, 그리고 모든 점들은, 모든 점들은 원점으로부터 이보다 더 떨어져 있다. 맞아?
네.
그럼 원점으로부터 이보다 떨어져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반지름 이짜리 원을 그려서 이 원의 바깥쪽에 모든 점들이 있다 이 얘기예요. 맞아요?
네.
에이 원 뭐 여기 있고 뭐 에이 투는 여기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음.
네.
누가 됐든지 간에 어쨌든 점이 이렇게 찍혀 있다라는 거야. 열 개의 점이 찍혀 있어요. 열 개의 점을 다 그리면 복-, 저 지저분하니까. 아무튼 이렇게 찍혀 있다. 됐냐? 자, 그럴 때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퀄 사 위의 점 어떤 한 점 임의의 점 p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원 위의 점이래. 자, 아까 이거 반지름 이짜리 원을 그려서 요 바깥쪽이라 그랬잖아. 근데 그 경계가 되는 이 원 위의 한 점을 p라고 잡은 거야. 이해됐죠? 그리고 피에이케이의 길이의 최대값. 자, 그럼 P점이 여기 있으면, 자, 에이 원과의 길이의 최대값이 있, 있겠죠. 그걸 엠 원으로 할 거야. 그럼 엠 원이라는 건 과연 무엇이냐? 요 에이 원이라는 점을 했을 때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원위의 한 점을 연결했을 때 길이가 제일 길게 나오는 거 보는 거야. 그럼 얘보다 더 긴 길이 있어 없어? 얘 가면 더 길어지잖아.
음, 그렇네.
얘 가면 더 길어지잖아. 그럼 어디 가야 돼? 중심 지나서 반대쪽 가는 요 점이 P일 때가 가장 긴 길이가 나오는 거지.
직선.
요게 엠 원의 값이에요. 요게. 근데 엠 원의 값은 결국 뭐예요? 엠 원의 값은 무엇으로 볼 수 있냐? 오 에이 원 더하기 이지.
음.
어.
맞아?
네.
음.
엠 원은 이거야. 자, 그럼 small 엠 원은 뭘까요? 요 점일 때겠지? 가장 짧은 길이니까.
그렇죠.
그럼 요거는 결국 오 에이 원 마이너스 이가, 아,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해돼요?
오.
괜찮아요?
네.
그럼 결국 엠케이라는 것은 오 에이케이 플러스 이고요. 그죠? small 엠케이라는 것은 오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라고 잡을 수 있다. 맞냐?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냐?
네.
근데 자, 문제에서 뭐 해달래요? 엠케이도 제곱해주고요. small 엠케이도 제곱해주고요. 두 개 더하래요. 그죠?
네.
그럼 어떻게 되죠? 자, 이, 이거 제곱해? 제곱해?
육 분의.
어?
음.
뭘 육분의야? 에이, 시그마 K제곱이 아니라 여긴 요 K가, 아이씨.
그건 뭐예요?
야, 사 케이 갖다가 시그마 해주면은 이, 이거는 시그마 K제곱으로 풀겠지. 그게 아니라 그냥 번째를 의미하는 K라고요. 이게 A랑 K를 곱하고 있는 게 아니야. 문자식에서 쓰이는 그 K가 아니야. 이거는 번째인 K야. 구별돼?
오케이.
알겠지?
네.
다 이해돼요?
네.
뭘 빠니, 씨.
준성이 이해돼?
음.
아,
어, 자, 이따 대가리 빠개면 돼요, 그러면. <laughs> 자, 아무튼 이걸 제곱을 해요. 얘를 제곱하면 오 에이케이 제곱 플러스 사 오 에이케이 플러스 사죠.
한번
그 다음 small 엠케이 제곱하면 오에이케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오에이케이 플러스 사죠. 그 두 개를 더하래요. 그럼 가운데 항 날라가잖아. 완전 제곱식.
그러면
음.
그럼 남는 것은 두 배의 오에이케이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팔만 남겠죠.
오에.
맞아요?
네.
됐어요? 그럼 정리하면 두 배의 시그마 오에이케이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팔은 뭐야? 시그마 팔,
네.
팔십.
팔십. 이렇게 계산하면 돼. 이거 어떻게 할래?
오.
이게 뭘까? 오에이케이 제곱이 뭘까? 자, 요놈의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지.
네.
맞아?
네.
요놈의 좌표는 엑스 투, 와이 투지.
그렇죠.
그러면 요 길이 물어본 거야, 요 길이. 아, 잠깐만. 요 길이 물어본 거야. 요 길이. 또는 요 길이. 원점과의 거리. 뭐예요? 루트? 루트 엑스케이 제곱 더하기 와이케이 제곱이잖아.
오, 오.
아니야? 근데 난 요 놈을 제곱한 걸 시그마 때리는 거잖아. 그럼 제곱해. 그럼 루트 날리면 되잖아.
음. 오, 좋아.
맞아?
음.
그럼 뭐예요? 두 배의 시그마 엑스케이 제곱 더하기 와이케이 제곱이죠?
네.
그럼 시그마 따로따로 찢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잖아.
음.
그지? 그게 얼마? 백오십.
삼백, 삼백팔십.
백오십이 두 배니까 삼백. 삼백에다 팔십 더하면 삼백팔십. 이해돼요? 예, 그럼 정리하시고 이 번 문제 갑시다. 정리해요. <clears throat> 이해되냐?
네.
네.
사실 안 돼요.
어디부터 안 돼? 딴 애들 필기하는 동안 설명해줄게. 얘기해봐.
제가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볼게요.
아니야, 지금, 지금 이해 안 된 부분 어디부터 안 된 것 같아? 이거 이해됐어?
설마 저게 이해.
그러지 마. 그러다 니네 둘이 서로 다리우스 궁 쓴단 말이야.
아니, 괜찮아요. 교훈이는.
교원이는 그 다음이 중요한 거야.
날,
교원이는 제 마음 알 거예요. 이러면 참 좋겠지만 교원이는 제가 바를 수 있어요. 이거면은 <laughs> 싸우자는 거잖아.
왜 존만
교훈이는 뭐, 잘합니다.
날 팔굽게 만들지 마라.
쌤!
예.
저 엄마가 지금 수업 끝나고 바로 오래요.
음. 왜?
외식하자고.
구라.
지금, 지금 문자 있어. 이거는 잠깐 못 봤어요, 저. 엄마 지금 퇴근하고 있다고 바로 오래요.
이 시국에 외식을 하신다고?
이마트 위에서.
이마트 이십오 개?
심지어 이마트?
위험한데.
그러네?
어.
그러면 사람 없는 조용한 다른
조용한 학원에서 공부를 하겠다라고 얘기해.
어, 왜 안 나오냐, 이거 진짜.
쌤, 오히려 이럴 때 사람들이 더 없어요, 이마트 같은데.
아.
아니, 많더라고.
저는 가봤자 많더라고요.
음, 롯데월드가 롯데월드.
눈치 싸움 실패.
요즘 롯데를 사람 하나도 없대.
어, 나 가고 싶어.
더 그냥 에버랜드 갈래? 진짜 갈래.
아니?
야, 시끄러.
그럼 너 뭐라고?
개소리 하지 마. 고삼이 지금 무슨, 이 새끼들, 시끄러!
제 친구 갔는데.
자, 필기 다 했으면 다음 문제 가자. 이 번 문제 갑시다.
안 돼요.
필기 다 했죠?
응.
네. 자, 오늘 영상은 오늘 바로 올릴게요.
네.
음.
자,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까지 사 케이 마 삼분의 에이케이 equal 이엔제곱 플러스 삼엔이라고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자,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그냥 요거 자체도 하나의 수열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오케이? 됐죠? 문제 짧으니까 그냥 이해하면서 바로 풀자고요. 하나의 수열이라고 생각하고 그놈의 합이 요놈이다. 그 얘기예요. 알겠어요?
네.
됐습니까? 일단 여기까지. 그 다음 시그마 k equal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분의 일. 자, 그럼 우리는 에이케이라는 거, 즉 에이엔이라는 게 뭔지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렇죠.
얘가 어떤, 어떤 형태의 식으로 돼 있는지만 알면 우리가 이 시그마도 계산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일단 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 비엔이라고 치환을 해볼게요. 비케이라고. 그럼 시그마 k equal 일부터 그죠? n까지 비케이가 이엔제곱 플러스 삼엔이라는 거잖아. 그럼 요 놈은 뭐죠? 비케이라는 수열의 합이죠. 그럼 비케이라는 수열의 합 에스엔으로 봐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에스엔이 요딴 식으로 나온 거 아니냐?
네.
그럼 뭐니 이거? 상수항이 없는 이 차식으로 나타나는 합을 갖고 있는 수열은 등차 수열이죠.
오.
상수항이 없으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죠. 아니면 모르면 에이엔 구하는, 아, 비엔, 여긴 비엔이죠. 비엔 구하는 공식을 써도 되잖아. 비엔은 뭐예요? 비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만 쓰면 되잖아. 그냥 이걸 써서 계산하면 비엔이 등차 수열이라는 거 알게 돼요.
어, 네.
알겠어요? 그리고 초항도 다 포함되는 거다라는 거 알게 돼요. 그러니까 등차 수열이라는 거 알면 솔직히 이거 안 쓰자 그랬잖아. 내가 기억나?
음,
음.
등차 수열이라는 거 알면 이거 쓰지 말자 그랬잖아. 내가 뭐 하라 그랬어? 에스 원 구하라 그랬지. 얼마? 오. 에스 투는 얼마야? 투 투 들어가 봐. 팔 플러스 육이니까 얼마? 십사? 맞아?
공찬.
그럼 뭐? 뭔 개소리야 이씨. 자, 이건 에이 원인데 얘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잖아.
그러네.
에이 원은 오예요. 에이 투 얼마예요?
안 십.
차는
구잖아. 공차 사예요.
오.
공차 사고 초항이 오니까 에이엔 뭐다? 아, 에이엔 쓰면 안 되지. 아, 자꾸 왜 이래. 비엔 써야죠. 비원하고 비투라고 써야죠. 그죠?
네.
미안합니다. 지금 비엔 갖다가 따, 따지고 있는 거니까.
네.
비원이고 얘는 비원, 비투고. 그럼 비엔은 뭐가 되는 거야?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 초항이 오고요.
사인프릴.
그럼 사엔 플 일이죠.
음.
됐어? 그럼 비엔이 요건 거야.
네.
근데 비엔이 알고 봤더니 누구? 사엔 마 삼분의 에이엔.
아, A, 뭐야, A, 뭐야?
그죠?
에이케이 아니야?
에이케이 아니에요?
야, N 넣었잖아. 언제 넣었냐? 방금 넣었잖아.
됐어요?
어허.
아니 비케이가 사케이 마 삼분의 에이케이면 비엔은 <laughs> 당연히 K 대신 N 쓰겠지.
아.
이해돼?
네.
뭐 이런 거 가지고. 그 다음 에이엔은 뭐예요 그러면? 넘어가서 곱하면 돼. 사엔 마 삼 곱하기 사엔 플 일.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걸 전개를 왜 해요? 여기다 집어넣고 부분분수 풀어야지.
네.
그지 않냐?
알죠.
이걸 딱 보는 순간 어, 두 개 곱인데 얘가 어디 가야 되지? 아까 내가 구할 게 뭐였었지? 에이엔이 분모에 있는 형태네? 그럼 문제 많이 풀어본 놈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이거 이 새끼 어떤 일 차식 두 개 곱이 돼가지고 부분분수분에 찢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고요.
어.
알겠어요?
맞죠.
또는 얘가 분수식 형태라서 정리되면 시그마 K가 될 거야, 시그마 K제곱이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하든가.
맞죠.
알겠죠?
네.
예. 그럼 곱 나왔으니까 아, 부분분수분해구나 라고 접근하고 가시면 되죠.
오.
부분분수분해 하기 이쁜 모양이잖아.
그러네요.
그죠? 바로 다음 거가 샥샥샥 지워지는 모양이죠?
네.
네.
n에 일 들어가면 얼마?
어,
일, 오지. 이 들어가면 얼마?
네. 왜?
이 들어가면 얼마? 오, 팔. 삼 들어가면 팔, 아, 오,
팔,
오구 오구.
구지. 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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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이고. 그러면 샥샥샥샥 지워지고 처음 거 나중 거 남겠구나라고 갈 수 있잖아요.
구십사.
네.
맞죠.
그죠?
음.
이해돼요? 그리고 앞에 있는 보상치 잘 생각하시고요.
사분의 일.
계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넘어갑니다.
네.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지? 부분, 깔끔한 부분분수 분해만 되는 거니까. 자, 근데 여기서 이 풀이 과정 중에서 요거 자체를 하나의 수열로 잡고 그 수열 자체가 누군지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에이엔 구해주는 이런 과정들은 잘 눈여겨봐 두세요.
네.
알겠죠?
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문제인데, 세 번째 문제 풀기에는 시간이 조금 촉박할 것 같은데?
아,
다음 시간에.
아,
네, 뭐, 다음 시간에 어차피 숙제니까 하면서 하면 되겠다.
머리 터지겠다, 지금.
요거는 다음 시간에, 아니, 지금 하자.
수고하셨. 아!
수고하셨.
근데 다음.
아니, 지금 해. 문제가 좀 길어서 이해하는 시간이 필요해. 아니, 여기까지만 합시다.
<laughs>
삼 번은 다음 시간에 풀어드리도록 하고요.
어, 내가 이거 좀 빌려줘.
숙제! 자, 숙제 들으세요, 숙제.
네.
숙제는 일단 여기 예, 구십팔 쪽까지 풀어오는 거 하고요.
네, 맞죠.
그 다음 수학적 귀납법 있죠?
네. 네.
이건 니네 수업한 내용이 있어. 옛날 영상 중에.
네.
그거 찾아서 보고 오는 것까지 숙제야.
보고 와야 돼.
네, 보고 오세요. 내용 공부 좀 하고 오세요. 알겠죠?
이미 내용을 알면 어떡하죠?
네?
이미 내용을 알고 있.
아니요, 넌 몰라요. 보고 와요.
역시 나는 없다.
어, 똑같은 거잖아.
영 점 오야.
우리가 이 년 동안 봤는데.
아.
봐와요. 알았죠? 거기까지가 숙제야.
네. 또 오늘 수업을 안 하면 안 돼요?